인정.
그건 또 그래.
할 말이 없어.
그 유전자 힘인가?
그런 것 같아. 먼지야, 앉아. 먼지, 앉아. 먼지, 앉아. 각자 자기의 시간을 정리하는 시간이라고.
응, 그래, 암호가 틀렸지.
어?
아, 와이파이 암호.
와이파이 어려워?
암호가 틀렸.
내일 옷 수선한 거 찾으러 가고, 먼지 병?
어, 또 샀나?
아니, 저번에 산 건데 그 바지 길이 잘못 잘라주신 거 찾으러 가고, 그리고 먼지 병원도 가야 되거든?
응.
그
그거 오늘 낮에 다 계획 세웠던 거잖아.
계속 까먹으니까. 먼지야, 뭐야, 지쳤어 벌써? 먼지 지쳤어? 그럴 거면 일로 와.
지칠 때가 됐어.
거기가 좋아? 응? <laughs> 바보. 먼지? 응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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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가야지. 일로, 일로, 먼지, 일로, 응, 옳지, 옳지. 아니, 거기 말고. 아. 지랄이네. 가자, 먼지, 가자.
음, 음, 음. 자, 이게 정상 기장도 운동, 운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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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한다고 생기는 헬스장 운동하는
그리고 우리 그
선천적으로 이게.
네. 자, 이제 숙박비 정, 정산을 해야죠. 어디서 찍을까요? 자, 이제 숙박비 정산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숙박으로 두 달 동안 육십 일 동안 쓴 금액은 총 백팔십팔만 삼천삼백팔십육 원을 썼습니다. 그러면 한 달에 구십만 원꼴을 쓴 거잖아. 일 박에 삼만 원밖에 안 썼네? 진짜 조금 썼구나. 내가 지금 정산하면서도 놀랐다. 말도 안 된다, 진짜. 여기서 저희 여행에 좀 특별한 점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저희는 장기 여행이고 뭐 발리에 두 달 살고 말 사람들이 아니고 세계 여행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.
엄마 긁어줄게.
몇 년이 지속될 수도 있고 십 년일 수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한 달에 숙박비를 많이 지출하지 않는 것을 목표로 하긴 했어요. 그래서 일 박에 이만 원, 삼만 원짜리 호텔 위주로 묵었고, 호캉스를 간혹 하고 싶을 때는 유튜브 찬스로 문장을 찾아봤어요.
이먼지. 어? 누가 풀 자꾸 뜯어먹으래?
시미냑이 약간 질투하는 지역이었다면 우붓은 좀 뭐라고 하지?
패! 먼지? 패!
잔잔하게 만드는 지역인 것 같아요.
먼지? 패! 패 해야지. 패!
이런 물소리라든지 개구리 소리나 새소리?
어? 그 뭐 맛있다고 먹는데. 먼지?
이런 게 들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진짜 바로 이거예요.
패! 으유, 진짜.
사람을 이렇게 만들어. <laughs> 잔잔하게 만드는 중.
다 먹었어?
뭐야 이게?
다 먹었어?
Fruit, mix seasonal fresh fruit, please enjoy and have a wonderful night.
영어 겁나 잘하네.
이런 거 이렇게 들려주면 재밌고요.
그만해라. 안 되지? 아빠 발장난 해달래요, 먼지가. <laughs>
이제 안 반응 안. 에이 하네. 아 귀여워. 맞아, 저거는 좋아해.
응?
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
내 물진 않는다 그래도.
가만히 있으면 물걸.
가만히 있어도 안 물고.
먼지 일로 와. 먼지 일로 와.
먼지?
먼지.
먼지?
진짜 저거 진짜 다 떠.
있나? 이먼지? 있나? 먼지?
음, 내가 오십세 살이구나. 나 자꾸 내가 오십네 살이라고 생각하고.
음, 먼지 귓구녕에서 냄새나. 응? 음, 어떡하지?
닦아줘.
먼지야, 우리 가자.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 가자, 가자. 산책 가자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